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요한은 이렇게 선포하였다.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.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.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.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나자렛에서 오시어 요르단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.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신 예수님께서는 곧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당신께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. 이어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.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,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참 예수님 안녕하세요. 오늘의 강론 금요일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의 첫 주간이 벌써 마무리되어가고 있습니다. 한 주 알차게들 잘 보내셨을까요? 네. 뭐 잘 되고 있으면 잘 되는 대로, 아니면 또 아닌 대로 다 의미가 있을 겁니다. 뭐 너무 조급해하거나 너무 넉넉히 있지만 않는다면 뭐 그 정도로도 괜찮지 않을까요? 네. 모쪼록 이 방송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어, 이번 한 주 계속해서 요한복음 이어 듣다가요. 오늘 모처럼 마르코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장면이 나옵니다. 그리고 세례를 받으시기 전에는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가 또 나왔죠. 사람의 몸에서 난 사람 중에 가장 위대하다는 요한. 그 요한조차도 감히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이 없다는 예수님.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사람에게 세례를 받습니다. 세상의 창조주께서 사람이 되어 오신 것도 기가 막힌 노릇인데 심지어 태어나시자마자 말 구유에 누우셨고 얼마 되지 않아 목숨의 위협까지 받았으며 평생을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노동으로 사신 것도 모자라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세례를 인간을 통해서 받으셨습니다. 그 모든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고 때문에 따랐으며 그 뜻의 끝은 결국 인간의 구원에 다 있었습니다. 인간에 대한 사랑 때문에 조물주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는 선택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그토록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는 선택이 있으셨기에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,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들을 수 있으셨겠죠.
우리들의 선택은 무엇일까요? 예수님의 선택은 다른 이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는 선택이었고, 바로 그런 선택을 한 분을 우리는 메시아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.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 그 흔히 우리가 특권이라고 부르는 장면들이 떠올랐습니다. 남이 받을 수 없는 것들을 받고 남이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고 때로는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을 수도 있는 말 그대로 특별한 권리. 뭐 말 자체의 뜻은 그러한데 이 특권이라고 하면 좀 부정적인 느낌을 왠지 언론 뭐 매체 이런 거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된 기분이죠. 개인의 이득을 위해 권리를 무리하게 행사하거나 혹은 타인의 약점을 빌미로 상대를 이용하거나 괴롭히는 일, 해야 할 일을 면제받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도 무마되는, 생각해보면 꽤나 많은 사례들이 머릿속에서 지나갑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장면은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 특권과 정확하게 대치되는 모습입니다. 하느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일을 하느님께서 몸소하신 것이기 때문이죠. 보통 귀찮고 번거로운 일들은 우리가 피해가기 마련이고, 야, 내가 위치가 있지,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? 그럼 안 해도 되지 않나? 라는 생각들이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행동과 정확히 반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겸손으로 모범을 보이신 아름다운 장면이었죠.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듣고 싶은 말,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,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말은 그렇게 우리들의 욕심과 이기심을 그리고 그 게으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함을 알려주시는 듯 합니다. 하느님께서 우리들 안에 심어주신 작은 소리들에 귀를 기울여 그 어렵고 힘든 길을 따라가야 함을 일깨워 줍니다. 한 해를 출발하면서 우리들 안에 있는 유혹들 잘 들여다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불편함을 이유로 생긴 게으름이나 이기심으로 출발한 탐욕 등은 우리들의 시선을 흐리게 하고 올바른 선택을 피하게 만듭니다. 그런 것들을 잠시 내려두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차분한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조금 작고 부족하더라도 그것으로 충분합니다. 그런 우리들의 노력에 하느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